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어, 김재혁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어, 이야기해볼 종목은요, 바로 인지컨트롤스라고 하는 종목입니다. 코드 번호가 공이삼 팔공공이 되겠고요. 어, 금일 현재 시간 어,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일입니다. 오후 네 시 삼십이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자, 인지컨트롤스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이제 동학개미티비에서 어, 만 오천 원에 추천을 해가지고요, 거의 삼만 원 가까이 갔었던, 어, 요런 것들을 제가, 어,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오른쪽 부분에서 또다시 아마 여자리 구간, 아래 구간이면 가격대가 괜찮지 않을까, 조금씩 모아보자 라는 이야기를 해드렸다가 어, 제가, 어, 개인적인 사정이 생겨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방송을 할 수가 없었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주가는 제가 없는 동안 주가는 오히려 더 많이 빠져버렸습니다. 어, 칠천오백 원까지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 이 종목이 이제 끝났구나 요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어, 제법 많으실 겁니다. 인지컨트롤스는 그렇게 나쁜 회사는 아닌데, 어, 지금까지 뭡니까? 어, 소외를 좀 많이 받았던, 음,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인지컨트롤스에 대해서 더 자세한 설명 드리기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한 가지만 더 안내 말씀 드릴 건데요. 네이버 검색창에서 동학개미티비라고 검색을 하시면 저희 카페가 있습니다. 동학개미TV 카페가 있는데 여기 오셔가지고요, 어, 많은 것들을 좀, 어, 가, 많은 정보들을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어, 아직까지는, 어, 글이 많지가 않아 가지고요, 많이 허접할 겁니다. 하지만 이 많은 분들을, 어, 많은 부분들을, 어, 동학개미TV, 어, 구독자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많이 채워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요거 이제 기사는 제가 오늘부터 올려드리기 시작했고요. 어, 종목 브리핑, 어, 그리고 추천주가 아마 앞으로는 이쪽에서 나갈 거니까요. 어, 요런 것까지 좀 참고를 해주시면, 어, 좋을 것 같네요. 어쨌든 간에 동학개미TV 카페에도 들어오셔라, 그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인지컨트롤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인지컨트롤스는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어, 자동차 부품을 만들어 가지고요, 어, 여기 현대차, 그 다음에 기아, 어, 현대모비스 뭐 요런 곳에 납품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실제로 이 그와는 반대 반면에 에스케이온의 이 배터리 팩을 만들어 가지고 이 들어가는 배터리 팩에 들어가는 이 뭡니까 부품들을 납품하고 있는 회사가 바로 이 인지컨트롤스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어, 요 회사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어, 공시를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부터 계속해서 뭡니까? 이 공급 계약이 나왔다는 것이죠. 근데 여기 보시면 항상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에 들어가는 뭐 요런 것들이에요. 어, 여기 보시면 이것도 전기차 이천이십 년이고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구월입니다. 천팔십억이죠. 어, 뭐, 뭐 보시면은 이제 지엠, 어, 제네럴 모터스에 또 들어간다라는 이야기가 나왔고 이천이십 년 구월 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올해부터 이게 또 들어갑니다. 육백육십칠억으로, 어, 보여지는데, 어, 현대 기아 자동차입니다. 맞죠? 어, 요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좀 나왔다는 거예요. 어, 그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시월에도 지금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이미 삼천구백삼십칠억 원, 이십, 어, 이천이십칠 년까지 들어간다. 요런 이야기가 또 나왔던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또 이천이십일 년에 와가지고도 또 공급 계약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폭스바겐 엠이브이 플랫폼 배터리 제품인데요. 어, 이것도 보시면 금액이 적지가 않습니다. 이천오백육십사억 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이천삼십 년까지 들어간다. 음, 이런 부분들이 있고, 자, 장, 어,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달입니다. 어, 배터리 승훈히트 공급 계약 육백억이고요. 올해 사월부터 들어갑니다. 이천이십구 년까지 들어가죠. 어, 이런 부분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도 지금 보시면은 이백칠십오억이고요. 현대기아 자동차 이천이십오 년부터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현대기아 자동차고 이백삼십육억 원 이천이십오 년부터 들어가는 계약을, 어, 미리 맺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년입니다. 작년 시월에 들어와 가지고요. 에스케이온의, 어, 배터리 모듈용 부품 공급 계약 체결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육천오백, 어, 육천오백육억입니다. 그래서 에스케이온 헝가리 지점, 어, 내년부터 이제 이게 또 들어가는구나, 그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그렇게 해서 이제 올해까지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올해는 이제 이월 달이었죠. 이월 달에 통합 유량 제어, 어, 밸브입니다. 어, 사월 일일부터 들어가는데요. 요게 또 지금 보시면 금액이 적지가 않습니다. 천육백이십구억 원이, 어, 들어갑니다. 근데 이 회사의 문제점이 하나 있었죠. 뭡니까? 그동안 이 회사 많이 팔지만, 많이 팔았어요. 많이 팔지만 돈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영업이익률이 말도 안 되게 너무 작았다는 것이죠. 어, 그런 부분들이, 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뭐 작년 같은 경우에 감사보고서 적정으로 어쨌든 간에 뭐 잘 냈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자본금도 이렇게 나오고요. 매출, 영업이익, 뭐 당기순이익 나오는데, 어, 적자 회사가 아니라는 것이죠. 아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어, 김양수 각자 대표이사 임기 완료 등의 사유로, 어, 신규 뭐 선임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정구영, 어, 정혜승, 김홍직 각자 대표이사 체제로 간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어쨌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올해 인지컨트롤스가 일 분기에 정말 괜찮았습니다. 어, 육십일억에요. 어, 영업이익 육십일억에 당기순이익 이십육억이 나왔습니다. 어, 영업이익률이 이제 사 퍼센트씩 나옵니다. 그러면, 어, 전에 보시면은 이 퍼센트, 삼 퍼센트도 안 되는 영업이익률 가지고 했었는데 이제는 매출이 조금 덜 나온다 할지라도 오히려 이게 더 좋아질 수도 있겠다. 그 생각이 제가 많이 듭니다. 다만 이 종목은 아시다시피 소외주입니다. 어, 지분을 보시면은요, 유동주식수가 팔백칠십만 주밖에 안 돼요. 그래서, 어, 상당히 적습니다. 근데 오늘 거래량을 보시면 팔백구십만 주 이상이 나와버렸죠. 그렇다고 하는 말은 이 뭡니까? 한 바퀴 물, 물갈이가 그래도 됐다라는 거예요. 오늘 음봉이지만, 어, 상당한 거래량이 동반이 되었고요. 그리고, 어, 꼬리도 조금씩은 달아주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어, 내일 됐을 때, 어, 또 빠질 가능성도 없잖아 있겠죠. 없잖아 있겠지만, 어, 그래도 저는 이거, 어, 충분히 가지고 가볼만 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팔지 마시고 강력 보유하십시오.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지금 자리가 거의 바닥에 가깝다, 그 생각이 제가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 종목을 제가 추천주로 가지고 왔음을 알려드리는 바입니다. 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음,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인지컨트롤스를 갖고 왔고요. 추천 사유를 확실하게 적어 드렸습니다. 어, 목표가, 어, 만 오천 원, 그리고 이 차 목표가 이만 원인데요. 어, 요거는 이제 소외주기 때문에, 어, 물량을 많이 실지 않을 거예요. 십 퍼센트씩, 이십 퍼센트 실어도 좋고요. 오 퍼센트씩 이 차 매수로 십 퍼센트만 담아도 좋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세 달 이상 보고 있고요. 만약에 삼 차 매수 가격까지 주가가 안 빠진다면 무리하게 비중을, 어, 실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 요 잘못됐네요. 삼 차가 아니라, 어, 이 차죠. 어, 이 차 잘못됐습니다. 자, 이 차 매수 가격까지 주가가 빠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무리하게 실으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동사는 자동차 부품 제조 전문업체로 티엠에스, 어, 이엠에스, 어, 신호 전달을 위한 센서, 그 다음에 이피, 친환경 부품 등의 사업을 하고 있다. 현대차와 기아의 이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로 올해 이 분기 서프라이즈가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자동차 부품 외에도 에스케이온의 배터리 모듈용 부품 공급 계약 꾸준하게 나오고 있고, 올해 일 분기 영업이익이 육십일억인데 영업이익률이 사 점 이 퍼센트로 마진율이 증가했다. 비피에스가 만 삼천육백 원인데 아래에 있을 정도로 상당히 저평가가 되어 있다. 이천이십 년부터 삼십 년까지 계속해서 현대차와 성공급 공급 계약을 가진 바 있다. 최근에, 어, 보시면은 이게 중요합니다. 최근에 상온 초전도체를 개발한 회사인 컴턴 에너지 연구소의 지분을 자회사인 유텍솔루션이 지분 구 점 삼칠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최근에 이 종목이 움직였던 이유는 이거죠. 어, 초, 저, 어, 상온에서 이 초절정, 어, 뭡니까? 음, 상온에서 이 초, 어, 전도체, 어, 요거를 이제 이 퀀텀 용, 에너지 연구소에서 개발을 했는데 여기에 지분을 가진 회사가, 어, 인지컨트롤스의 자회사라고 알려진, 어, 유텍솔루션이다. 어, 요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게 움직였던 것이죠. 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서남 같은 경우에는 벌써, 어, 상한가가 세 번 들어갔어요. 세 번 들어갔었고, 어, 지금 이 신성델타테크는 오늘 좀 못 들어갔었죠. 어, 요게 좀 아쉽긴 해요. 어, 못 들어갔지만 어쨌든 간에 뭐 서남을 봤을 때, 어, 지금 이슈가 초전도체, 어, 그런 부분들에 있고, 어, 요렇게 됐을 때 지분을 갖고 있는 인지컨트롤스 역시도 이 뭡니까 테마를 타면서 올라갈 가능성은 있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추천주로 한번 가지고 나와 봤고요. 여기 보시면은, 어, 가격 전략표가 있는데, 어, 구천오백 원 이하 매수하겠습니다. 어, 이 차 매수가 팔천오백오십 원이고요. 칠천팔백오십 원의 손절가 정해드리겠습니다. 요거대로 전략표대로 하겠고요. 요거는 절대로 많이 담으시면 안 된다. 이게 소외주다 보니까요, 비중이 적어야 됩니다. 그 말씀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요, 어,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